자, 오늘부터 이제 알을 걷었는데 번호가 적히지 않은 이 십이 번은 이게 좀 치, 날씨가 추워서 금이 가가지고 일단은 탈락을 시켰어요. 어, 번호가 적히지 않은 그 두 가지 알들은 이제 회수하는 걸로 해서 계란 후라이를 해 먹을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지금 십이 번이 빠졌기 때문에 열세 개 알들이 이제 알 부화 과정을 거쳐서 이제 곧 뭐 넉넉히 한 달 후면은 이제 부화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백 퍼센트 다 사-, 부화를 하면 좋겠지만 다 그럴 수는 없는 게 또 자연의 법칙이니까 일단 이제 계속 지켜보면서 오늘 이제 그 위에 있던 알들을 밑으로 이제 옮겨서 좀 더 더 이제 추후에 이제 아, 병아리가 부화했을 때 그때까지 안정적으로 밖으로 나오는 과정까지 해서 일단 자리를 옮겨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.